자, 지금 시간이 벌써 열 시가 됐어요. 저녁 열 시. 이 시간이 되면요, 우리 향단이가 제일 미치는 시간이에요. 이때는 가만히 그냥 근처에만 있어도요, 애가 막 엄청 날뛰거든요. 꺼내달라고도 그러고, 그리고 애교도 부리고요. 가장 흥분해가지고 킁킁거리는 시간대예요. 이 시간대 왜 이렇게 킁킁거리냐? 바로 간식 먹는 시간이거든요. 자, 이거 올라가. 아이고. 자, 이렇게 애가 정신 못 차리고 뛰어다닐 때는 집중시키는 게 단 하나가 있어요. 일단 제가 부르고 막 손으로 만져줘도요, 별로 신경도 안 써요. 그래서 이럴 때 얘가 이제 저한테 집중을 하기 위한 최고의 아이템은요, 바로 짜잔, 이 핀셋입니다. 이 핀셋으로 항상 먹이를 주다 보니까 이것만 보면요, 향단이가 엄청 집중을 해요. 자, 밥 주는구나 싶어가지고요, 오늘 바라보게 되거든요. 자, 여기. 오늘 아직 간식을 한 번도 안 줘가지고요, 지금 간식이 너무 먹고 싶을 거예요. 오늘은 간식으로 다 좀 귀뚜라미를 넉넉하게 넣어줄 건데요. 아, 내일 여기 인테리어 작업하면은 이 향단이가 좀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. 다 해가지고 이제 한 백몇십만 원 정도 비용이 나왔는데, 그걸로다가 이제 내부를 꾸미고서는 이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해줄 거거든요. 하루 동안은 좀 정신없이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오늘 넉넉하게 간식도 먹여주고 스트레스를 좀 풀어주려고요. 자, 오늘 한번 귀뚜라미 먹어볼까, 향단아? 자, 향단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인 귀뚜라미를 준비했어요. 벌써부터 환장하죠. 얘가 다양한 간식을 줘봤는데 그 중에서도 벌레를 이길 만한 간식이 없더라고요. 이것만 주면 애가 미치기 시작해요. 자, 오늘 귀뚜라미 한번 먹어볼까, 향단아? 반사신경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귀뚜라미를 공중에서 던져줘도 잘 받아먹거든요. 한번 줘볼게요. 자, 여기. 자, 엄청 잘 먹죠. 귀뚜라미 한번 또 줘볼까요? 반, 공, 이 반사신경 보세요. 운동신경이 장난 아니죠. 자, 한 번 더. 향단아, 여기. 눈망울 보세요. 이걸 보면요, 안 줄 수가 없어요. 평소엔 눈이 작아요. 근데 이것만 줄 때는요, 눈이 엄청 커져요. 자, 좀 먹어볼까? 자, 한 개 더 먹어보자. 맨날 이런 식으로 간식을 주다 보니까요, 이 핀셋만 보면 애가요, 아, 밥 먹는구나 싶어가지고요, 막 쫓아오거든요. 도망갔을 때도 핀셋 들고 있으면요, 금방 다시 와요. 자, 밖에서 놀아볼래? 나와봐. 향단씨, 먹고 싶어요? 응? 여기. 엄청 맛있게 먹죠. <laughs> 아직까지는 무게는 가벼워서요, 한 이 킬로그램 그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보세요. 아직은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정도의 무게예요.
아, 빨리 얼른 살쪄가지고 다시 이제 좀 제가 못 들을 정도로 다 무거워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향단이의 새 친구가 정해졌는데 그 친구는 다음 주에 올 거예요. 오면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. <laughs> 아직까지는 지집이 좋아. 자, 다시 닫아볼까? 또 아직 부족하대요. 그렇게 먹어놓고서 또 몇 개 더 줘볼게요. 잘 먹죠? 다시 꺼내볼까? 자, 이 공간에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꺼내면서 밥을 먹는 훈련을 통해서 이 새로운 방에서도 이제 금방 적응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내일은 캣타워도 올 거예요. 그치, 향단아? 캣타워 오면은 재밌게 놀아야 돼. 근데 이 동물들이 밥 먹을 때 건드는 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이때는 엄청 예민하거든요, 생각보다. 이때 만지다 보면 되게 쉽-, 손쉽게 물릴 수도 있으니까 이때는 최대한 터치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. 자, 다시 들어가. 이제 거기가 아니지. 야, 야생동물! 일로와. 거기가 아니잖아, 바보야. 이렇게 탈출했을 때는 이 먹이로 다 유인하면 돼요. 자, 여기. 여기. 아이, 됐다. 넌 충분히 먹었다. 이제 그만 들어가자. 자, 여기. 아이, 거기가 아니라니까. <laughs> 저기 있어요. 이 햄스터들 탈출하면 그 가구 사이에서 저렇게 막 쳐다보잖아요. 살짝 빼꼼 내밀고 막 엿 먹어봐라 이런 표정으로다가 얘도 약간 그 느낌이에요. 여기. 자, 여기. 됐어. 이렇게 넣었으면은 다시 닫고. 머리가 좋은 편은 안 돼요, 솔직히. 자, 마지막 밥 한번 먹어볼까? 이제 충분히 먹었으니까 이제 치워야겠어요. 자, 이렇게 치우고 나면은 없어, 이제. 없어. 향단아. 지금 아직 부족하대요. <laughs> 없어, 없어, 없어. 여는 소리 들으면 또 바로 쳐다본다.
자, 만족했어? 충분히 먹었지? 충분히 먹었어요? 응? 자, 안 되겠다. 들어가 그냥 다시. 자, 내일을 위해서 오늘 쉬자. 자, 향단아 그만 인사하고. 자, Attention! 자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평바.